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부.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냐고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아주 신박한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땅굴을 파, 팔라고 판 건 아니고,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땅을 보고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깜짝 놀랄 만한 걸 좀 더 극대화시키기 위한 어, 그런 설정이라고 보면 돼요. 어떻게 설정 잘했죠? 자, 지옥에서 탐험을 마치고 드디어 마인크래프트 정착을 했습니다. 제가 건물 처음으로 제대로 된 정착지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진짜 고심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저번 주에 마인크래프트 못 올렸잖아요. 이거 만든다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최초 공개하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 겜브링 드림하우스! 짜잔 짠 짠 짠 짠! 호박이에요. 좀 있으면 시월 삼십일일 뭐 할로윈 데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불현듯 딱 떠오른 게 호박이었어. 그래서 정말 판타스틱한 건물을 지어 올렸습니다. 이 호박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 아주 무궁무진한데요. 일단은 요거는 메인이니까 좀 이따 보여드리고, 자, 요쪽으로 슬며시 오면 요거, 요거, 요것도 궁금하지? 이거 뭐, 뭔지 궁금하지? 어, 그럴, 그럴 것 같아서 나 지금 안 보여주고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이것도 진짜 궁금해 지나가는 거야. 일부러 이렇게 동선을 짰어. 궁금증을 극대화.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뭐 그렇습니다. 어, 일단은 식량 해결해야 되고, 제가 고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돼지고기를 어, 채취할 수 있는 곳을 만들었는데, 일단 제가 말 나온 김에 한 마리만 잡자. 도축을 좀 할게요. 아, 이거 한 번 너무 많이 죽으면 안 돼? 한 마리만 잡으면 오케이, 요런 식으로 잡아주는 거죠. 야, 잠깐만 오지마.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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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치 빼고 이렇게 짓는지 난 몰랐어. 그냥 씨앗을 심으면 그 자리에 호박이 나는 줄 알고 이렇게 심었더니 땅을 그냥 낭비했지 뭐. 이 정도면은 거의 낭비 수준. 무식이 죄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걸 제대로 지으려면은 양 사이드로 이렇게 씨앗을 심어가지고 가운데 가운데 두 줄의 공간이 있어야 되는 건데, 제가 이거 다 짓고 나서 어? 호박이 왜 이게 길가에 자꾸 나지? 하고 보니까 맨 앞줄에 있던 놈이 목을 쭉 빼가지고 결국은 이 길도 다 막혔습니다. 원래 길이 이게 두 줄 길인데 여기 입구부터 해가지고 <laughs> 길이 다 막혔어. 이게 길막이야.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어, 실수를 하면서 배우는 거죠. 옆에다가 그래서 제가 한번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걸 진짜 제대로 만들려면, 갑자기 내가 이걸 왜 만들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진짜 혹시나 저처럼 마린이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호박 제대로 기르는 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봐. 여기 사이드로 이렇게 파. 자, 그 다음에 여기 사이드에다가 요걸 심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렇게. 어, 저만 몰랐죠? 예. 이제 호박이 요놈이 목을 빼서 여기, 요놈이 목을 빼서 여기, 목 빼고 목 빼고 목 빼고 목 빼고 목 빼고 해서 이게 두 줄로 쫙 호박이 농사가 지어지는 건데, 예, 그렇습니다. 호박 망했고요. 수박 망했습니다. <laughs> 돼지 농장 보여줬고 호박 농장, 그다음 수박 농장 보여줬기 때문에 <laughs> 이제 여러분들이 좀 궁금했을 법한 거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입니다. 아, 얘들 밥 줄 시간이네. 잠깐만. 얘들아, 잘 있었니? 그렇습니다. 바로 팬더 농장입니다. 이걸 왜 만들었냐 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겠는데 이건 용도가 확실히 있어요. 관상용이에요. 얘들아 굶었지? 얘들 밥 주는 방법은 아시겠지만 요렇게 해가지고 대나무를 떨궈주면 야 먹어! 아, 얘들이 왜 먹질 않지? 야 이거 먹어. 이렇게 밑둥을 딱 잘라주면 위에서 자라르 쏟아져가지고 아이고 묘기 부르는 거 봐. 아이고 너무 귀여워. 내가 이 맛에 니들 키운다. 돼지야, 넌 여기 어떻게 왔냐? <laughs> 내가 분명히 여기 보강을 다 했는데? 팬더랑 사이좋게 지내라. 제가 마크에 팬더가 있는 건 알았지만 또 얘들이 이렇게 쿵짝쿵짝 하면서 이거 먹는 거 보니까 도저히 팬더 사육장을 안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예, 관상용이고요. 관상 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발광석으로 인테리어 겸 실용적으로 이렇게 조명을 좀 달아줬고요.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 사육장이 하나 더 있는데 그렇습니다. 저 소리 들리시죠? 개 아닙니다. 늑대입니다. 아니 근데 마크는 왜 늑대들이 개소리를 내는지 모르겠어. 네. 아이고 요놈들 또 개구멍 또 파놨네. 탈출을 잘해요. 이놈들이 조금만 신경 안 쓰면 개구멍 파고. 야 저리로 가! 떼끼 이놈, 야 저리로 가. 막아야 돼. 요런 거 보수 잘해야 됩니다. 아니면 이놈들이 도망을 가요. 자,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얘들 또 이게 문 잘못 열면 튀어나오거든요. 재빨리 들어갔다가 재빨리 닫아버리고 얘들 깔맞춤 하려고 눈도 깔아놨고요. 그리고 그냥 만들어 놓은 게 아닙니다. 복지, 늑대 복지로 여기다가 늑대 쉼터도 만들었습니다. 자, 얘들아 여기 여기 들어가서 쉬어. 근데 저는 참고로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어, 기껏 만들어 놨더니만 들어가질 않네. 한 번씩 와서 이렇게 밥도 주고, 그래야 또 이렇게 애들이 짝짓기를 하기 때문에 잘 챙겨줘야 됩니다. 예, 여기다 또 데코레이션 나무도 만들어줬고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예, 이게 다예요. 이거 만드는데도 진짜 한참 걸렸는데 나. <laughs> 자, 물론 메인은 아직 시작도 안 됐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 보여드릴 거 엄청 많습니다. 사육장이 조금 어, 허전하긴 했는데 그래도 메인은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 건물, 이 폭포에 봐봐. 물고기도 살고 있고. 자, 이 녀석의 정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등치가 크기 때문에 제가 계단을 만들어 놨는데 잠깐만 올라가 볼게요. 아, 이게 나중에 물레베이터 같은 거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올라가기 너무 불편한데, 사실 제가 임시 계단을 만들다가 이렇게 한 번씩 넘어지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아, 비 또 오냐! 자, 이쪽을 요렇게 이렇게 계단 타고 올라가면은 그렇습니다. 여기가 바로 입구입니다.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우리 왜 만화 같은 거 보면 로봇 들어갈 때 왜 뚜껑 요런 데서 열리잖아. 목이나 막 이런 뒤통수에서 탁 열려서 주인공 팍 타고 약간 그런 컨셉이에요. 근데 제가 여기 정착지를 마련하고 짓다 보니까 깨달은 건데, 저쪽에 고개를 살짝 돌리면 애들 습격한 애들 아니야? 악당 기지 같은 거? 가만 놔두다 보면 결국엔 저한테 뭔가 피해를 끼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쪽에 산적 같은 놈들이 있다는 거 인지를 하고 있으면 돼요. 자, 잠깐만 나 밥 좀 먹을게. 수박 먹자. 어, 이게 바로 자급자족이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아름다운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입장해보도록 할게요. 겜브링 하우스 메인 건물입니다. 들어가서 사프스. 아, 이 괜히 만들었어. 괜히 간지나 보이려고 하다가. 자, 들어간다. 와, 바로 이곳입니다. 여러분들 내부는 황금으로 꾸몄습니다. 그리고 안에 마그마와 함께 아름다운 인테리어. 이게 좀 과하긴 한데 여러분들 멋지지 않습니까? 할로윈 컨셉과 럭셔리 컨셉의 완벽한 조화. 이게 바로 겜브링 하우스의 메인 건물 화장실입니다. 네, 그거 맞아요. 변기요. <laughs> 여러분들 잘 먹고 잘 사는 게 가장 행복하다. 우리가 행복하려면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 이런 얘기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렇기 때문에 화장실이 가장 럭셔리해야 된다는 저의 철학과 맞물려서, 그리고 제가 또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앓고 있는 사람으로서 화장실을 소홀히 할 수가 없었어요. 화장실만큼은 정말 럭셔리하게 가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나온 걸작 겜브링 호박 변소. <laughs> 자, 이게 그냥 변소는 아니고, 자, 제가 지금 보, 보여드릴게요. 이게 진짜 오늘 하이라이트지. 자, 밀 채취하고 뭐 호박 같은 거 이런 거 요런 거를 변기에다 한번 버려볼게요. 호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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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린 다음에 버튼을 딱 눌러주면 변기 내려갑니다. 호박도 호로로록, 밀도 호로로록 샷 내려가 버려요. 이게 바로 최첨단 화장실 아니겠습니까? 어, 이쯤 되면은 이 변기 똥들 다 어디로 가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제가 클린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설마 이 오물들을 그냥 막 땅바닥에 그냥 지하에다 계속 뿌리겠어요? 다 하수 정화 처리를 하는 겁니다. 자, 이게 자, 나가는 길은 어디냐면은 땅 파서 나가야 돼요. 자, 이곳이 바로 어, 그 오물들을 처리하는 곳입니다. 하수 처리장. 야, 진짜 클린 유튜버 아닙니까? 자연과 환경을 생각해서 변소를 럭셔리하게 짓는데 하수 처리장까지 고민해버리는 나는 도덕책. 이쯤 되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 여러분들 요즘 잘 안 해주더라고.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안 돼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오물들이 와가지고 이제 거름 역할도 하고 어, 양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쪽 땅은 정말 또 비와요. 아, 지겹다 지겨워 그냥 아주. 어, 벼락을 맞질 않나, 비가 계속 오질 않나. 하필 집속에 컨텐츠 찍을 때만 비 와요. 자, 어쨌든 비를 그치게 했기 때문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아이, 결론 이거야. 하수 처리장을 통해서 지금 어? 토지가 비옥해졌다고요. 그래서 이게 잡초들이 막 자라는 거 봐. 어? 내 똥으로 지금 이렇게 어? 거름이 돼가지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변 영토하고 다르게 이쪽에만 스물스물 지금 꽃들과 잔디가 자라는 게 이게 확실히 뭔가 있다. 자, 이렇게 메인 건물 소개가 끝났고요. 이쯤 되면 아마 궁금해 하실 거예요. 도대체 갬블링님 도대체 어디서 자요 하시는데 저의 침실 당연히 없을 수가 없겠죠. 따라라따따 <laughs> 바로 겜브링의 침실입니다. 자, 여기 이 발판을 딱 밟으면 문이 열리고 뒤로 가면 닫히고 밟으면 열리고 싹 들어가면 여기가 저의 아늑한 공간. 예, 액자도 달았습니다. 이쁘죠? 여기 있을 거 다 있어. 화로도 있어가지고 어, 돼지고기 구울 수 있고 작업대 있고 뭐 박스 있고 다 있어. 이런 거 뭐 다 착용하자. 어, 말 나온 김에. 정말 아늑하지 않습니까? 괜히 막 방만 크면 혼자 있는데 좀 외롭고 이러니까 딱 저의 크기에 맞는 어, 그런 사이즈의 방을 만들었어요. 최고잖아요? 여기서 잠도 잘 수 있어. 잠 못 잘 것 같지? 잠 자죠. 자, 오늘 이렇게 겜브링 하우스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저희 아늑한 <laughs> 침실과 럭셔리한 화장실, 그리고 저의 농사, 어, 농장과 관상용 팬더, 그리고 늑대 사육장까지 완벽하지 않습니까? 더 이상 나 부러울 게 없어. 다 가졌어. 자, 근데 아쉬운 게 여기 봐봐요. 여기 올라갈 때마다, 화장실 갈 때마다 계단으로 올라가는데 계단 올라가다 제가 얼마 전에 쌀 뻔했거든요, 진짜. 그래서 여기다가 물레베이터를 하나 만들어 볼까 싶은데 한 옆구리 쪽에 물레베이터 쫙 올려가지고 가는 거? 나이스. 물레베이터라고 혹시나 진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설명 좀 드릴게요. 어, 물레베이터가 뭐냐면 엘리베이터랑 물이랑 합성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냥 물 타고 올라가는 거야. 그거 한번 제가 빠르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거 호박 좀 채취 좀 하고. 아, 저 녀석 봐라. 여러분 저기 보이세요? 왼쪽에 탈주한 늑대야. 그러게 임마 형의 보호 속에서 편안하게 살면 되지 뭐 한다고 자유를 찾아 탈주하다가 너 그렇게 고생만 하잖아. 거기 무인도야 임마. 너 먹을 것도 없어. 어떡하려고. 야, 나 지금 알았다. 여러분들 이거 어떡할 거야. 도끼로 하니까 겁나 빨라. 나 지금까지 계속 곡괭이로 캤어. 아, 진짜 마린이. 나도 내 자신을 쉴드를 쳐줄 수가 없다. 어, 뭐야, 엔더맨? 엔더맨까지 놀러왔어? 어, 나 쳐다볼 건데 어떡할 건데. 나 물이, 물에 있는데? 샷! 나 물에 있는데? 샷! 어, 뭐야? 어어어. 일로 와보시지? 샷이다 임마. 샷이다. 샷! 샷!
어, 어디 갔어? 어, 엔더맨까지 놀러오는 겜브링 하우스가 다 죽었네. 됐다. 어, 평정심을 찾자. 어, 자, 이게 물레베이터 진짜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제가 설명 좀 간단하게 드리는 건데 어떻게 만드는지 잘 보세요. 마리니의 마크 강좌. 혹시나 진짜 모르는 사람 있을까봐 그러는 거야. 자, 물레베이터 어떻게 만드냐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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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 네 방향으로 그냥 쭉 쌓아 올리면 됩니다. 거기다가 물을 냅다 붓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걸 타고 올라갈 수 있다는. 자, 보여드릴게요. 내가 뭔가 설명을 하면서 하니까 이게 좀 그렇긴 한데 양심적으로. 자, 이렇게 쌓으면서 올라가요. 아! 자, 이렇게 쌓아 올라가서 옆에 호박이랑 나란해졌죠. 여기까지 오면 돼. 그리고 여기 계단 하나 놔두고, 오케이, 여기까지만 되고 여기서 물을 부어줄게요. 핫! 이러면 끝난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다가 굴을 파줄 거예요. 샷. 그럼 물이 새겠지. 어, 당연한 이치야 이건 과학적으로. 그러면은 여기 울타리 문 있잖아요. 문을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 둘 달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물이 멈춰요, 문 때문에. 그리고 갈 때는 문을 열고 들어가 주면 되는데 우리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발전해가지고 발판하고 redstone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redstone 가루를 딱 뿌려주고요. 발판을 딱 달아주면, 발판을 밟게 되면 문이 열리네. 잠깐, 위에 문은 왜 안 열려? 부셔야 되나? 물이 안 새네. 이렇게 되면 여러분 보세요. 닫혀. 열려. 아, 홀롤롤롤롤롤롤롤 자동으로 그냥 엘리베이터 기능으로 가버리고, 여기서 올라가면 화장실 갈 때 아주 편안하게 갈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네요. 아, 근데 내가 궁금한 게 물레베이터 회사가 왜 기포 올라오게 해가지고 빨리 슉 올라오는 방법 있던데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들 댓글 좀 부탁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겜브링 하우스 소개를 마치도록 할 텐데, 아까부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경 쓰이는 저거 산적들 기지. 아무래도 저의 드림하우스에 껄쩍지근한 것들이 있으면 신경 쓰이니까 다음번에는 저기를 완전 밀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신박한 방식으로요. 고민 좀 해봐야 되겠어.